자, 빨리빨리 해볼게요.
네.
자, 8문에서는 월파 맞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럼 그것을 월파 맞았으면은 그 일이 진행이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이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용신이 월파를 맞았다. 근데 그걸 쓸 수 있느냐 못 쓰느냐 하는 것은, 월파를 맞았다는 것은 월에는 이제 충을 맞았다는 거니까 일에서 생을 받거나 동요에서 생을 받거나 힘을 받거나 그래야 되겠죠. 그러지 않으면은 그 용신효는 무용하다 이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안정효의 유국 무생지 파직 지접파라는 건 완전히 못 쓰는 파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. 하루 일진점을 치더라도 힘이 하나도 없는데, 이래도 힘이 없는데 월파 맞았다면 못 쓰는 거예요. 그 마찬가지로 월에도 힘 못 받는데 암동이 되면 어떻게 돼요? 일진에 그것도 못 쓰는 거지. 같은 논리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한다 그러면은 용신이 힘이 있고 그래야 이루지, 용신이 힘이 없으면 못 이룬다. 이거랑 같은 말이에요. 자, 볼게요. 지천태가 나왔죠. 송사에 이길 수 있는가를 물어본 건데 이렇게 나왔어요. 보면은 <clears throat> 술월에 정묘일. 그렇게 되면은 내가 지금 이게 만약에 힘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내가 상대방을 합해가지고서 생하는 건 뭐예요? 내가 소송을 지금 지속적으로 할 마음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? 그거 가지고도 그러는데 지금 나는 여기서 그 월파를 맞고 이쪽은 일에서 지금 암동을 맞았어요. 유리한 건 이쪽이에요, 지금. 월에 힘 받고 있기 때문에.
그래서 이게 지금 이 형상으로만 보면 둘이 지금 뭐가 화합을 하고자 하는데 방해꾼이 나타난 거예요, 방해꾼.
음, 네,
이 점은 이 송사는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보는 순간에 요 상으로만 보면 괜찮죠.
네,
근데 월과 일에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육친으로 보면 어떻게 해요? 육신으로 보면 이건 지금 관이 되는 거죠.
네.
관이 되니까 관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그 이쪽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고, 여기에서는 뭐 재물이 됐던 아니면 주위에 해방꾼이 있어가지고 뭐가 안 되는 거죠. 결국은 이 소송에서 이 사람이 졌다는 거예요, 이게.
음.